법도 임차권등기 명령 신청센터입니다. 오늘은 임차권등기 명령 신청 후 언제 집을 비워도 되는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신청 후 바로 집을 비워도 되느냐는 질문을 받습니다. 결론부터 설명드리면 임차권등기 명령 신청 후 바로 집을 비워서는 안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언제 비워야 할까요? 임차권등기 명령을 신청하면 결정문이 나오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은 이 주 정도입니다. 이후 이 결정문은 임대인에게 송달됩니다. 송달 과정에서 조금 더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송달이 완료되면 등기부에 등재가 되는 것입니다. 등기부 등재도 업무 절차상 진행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기다리셔야 합니다. 등기부에 임차권 등기가 된 것을 확인한 후 집을 비우시면 됩니다. 그 전에 집을 비우게 되면 비운 시간과 등기부 등재 시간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나면 처리하기가 곤란해집니다. 때문에 확인하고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임차권등기 명령 신청을 변호사 사무실에 의뢰하실 분은 사이트에서 비용들을 참고하시고 전화 주시면 됩니다. 상담 전화는 무료입니다.